안녕하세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은 강하면 성덕리에 나와 있는데요. 아, 오늘은 정말 정말 괜찮은 토지 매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땅 일단은 정남향바지 토지입니다. 하루 종일 햇살이 가득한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변 환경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임야를 개발을 해서 어, 만든 땅이 아니고 자연지형 토지예요. 그런데 굉장히 반듯합니다. 어, 주변에는 어, 주택들도 듬성듬성 있고요. 어, 주말 주택으로 이용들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토지 진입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선 도로에서는 한 육백오십 미터 정도 들어오시면 되는데 오르막 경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어, 평지길을 이용해서 편하게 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 토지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기본 토목 다 완료가 돼 있습니다. 어, 지금은 뭐 겨울이라 물은 거의 없는데 어, 작은 개울도 접해 있습니다. 먼저 우리 토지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는 육백오십 미터 정도 들어오시면 되고요. 강하면 생활권 차량 육 분이면 이용 가능합니다. 서울 잠실역 기준으로는 차량 오십 분대면 이용 가능해요. 아, 토지 면적은 이백오십오 평이에요. 도로지분 포함이고요. 그리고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요. 어, 가장 중요한 매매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평당 매매가 백십만 원입니다. 어, 평지에 이렇게 자리한 토지인데 주변 환경도 굉장히 좋아요. 어, 주변에 온통 숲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 조용하고, 그리고 이제 이 차선 도로 접근성도 좋고 강하면 생활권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서울에서도 한 시간이 안 걸려요. 그래서 서울 접근성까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우리 여기 작은 다리 여기까지는 이제 포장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리를 지나서 어 바로 우리 이제 좌측에 토지인데 어, 여기는 추후에 포장을 할 겁니다. 어, 지금 우측에 있는 여기 그 땅 주인분, 그 다음에 뒤에 집들, 분들 한 여섯 가구 정도 되는데 협의를 다 봤어요. 그래서 추후에는 어, 도로 포장을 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토지 면적 이백오십오 평입니다. 어, 도로 지분 포함이고요. 그리고 지목은 답입니다. 어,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요. 매매가 이억 팔천만 원, 평당 백십만 원입니다. 어, 이렇게 반듯한 토지 이백 평대, 어, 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집을 안 지으셔도 어, 우리 그 주변에 주말주택으로도 많이 이용하시는데 이렇게 작은 집을 지으셔도 되고, 아니면 바로, 어, 실거주하실 멋진 집을 지으셔도 괜찮은 토지인 것 같아요. 하루 종일 햇살이 가득한 정남향 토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